우리가 수능에 보면 표준 점수가 나오고 백분위가 나오고 등급이 나오잖아요. 계산 방식. 네. 등급은 많이들 알 거고 비율이 뭐 4%, 11%까지, 그래서 11%까지, 23%까지 뭐 이건 알죠? 아는 거고 등급은 그거예요. 9등급. 그 다음에 백분위는 내 아래에 몇 퍼센트 등이 있는. 우리 중학교에서 보면은 상위 몇 퍼센트인가를 얘기하죠. 숫자가 작은 게 좋은 거잖아. 중학교는 상위 몇 퍼센트인가를 얘기하는 거고, 고등학교에서는 하위 몇 퍼센트가 높은 게 좋은 거죠. 점수화하기 위해서 그렇게 반대로 쓰고 있는. 그래서 백분위가 80이라는 말은 내 아래 80%. 요거는 그냥 아실 것 같아요. 문제는 표준 점수인데 원래 표준 점수의 계산 방식은 이겁니다. 이거예요. 무슨 말이냐면은 보세요. 어떤 학생이 원점수가 90점을 받았어. 네. 그다음 마이너스 전국 평균이 60점이라고 가정. 네. 그다음 표준 편차가 10이라고. 네. 네. 곱하기 더하기를 하는 거예요. 그러면 이거 몇 나와요? 3이죠. 3 곱하기 28 이렇게 계산하는 거예요. 네. 표준 편차에 대한 걸 잘 인식해 주세요. 나중에 제가 학생부 기록사항 얘기할 때 그게 뭘 의미하는 건지 이렇게 계산하는 게 표준 점수 계산 방식. 근데 탐구는 배점이 다르잖아요. 그래서 단지 요거를 10으로 줄이고 50으로. 그렇죠? 근데 어떤 학생이 60점을 받았어. 원점수가. 이게 제로잖아요. 딱, 아, 내가 전국. 이렇게 보는 거야. 그러니까 만약에 수능이 어려웠어요. 어려웠어요. 어려웠어. 애들이 밑에 꽉 뭉친 거야. 이게 5야. 표준 편차가 작아. 그럼 이게 몇이 돼? 어? 어? 6이냐? 그러면 6 곱하기 20을 하면 120이잖아. 그러면 220이야. 자, 이론적으로 200을 넘을 수 있다 없다? 있어요. 근데 이렇게 작게 나오려면 어떻게 되냐면은 애들이 밑에 꽉 뭉쳐 있어야 돼. 90점 이상이 거의 없어. 무슨 말인지 알겠어? 원점수가. 그러니까 밑에 10점, 20점들도 없어. 10점, 20점, 30점도 거의 없고 한 50에서 70 사이에 애들 꽉 뭉쳐 있는 거야. 그래서 표준점 편차가 굉장히 작아. 근데 내가 90을 받은 거야. 그러니까 이론적으로 넘을 수 있다 없다? 200을 넘을 수 있어요. 근데 안 나온다 거의. 출제하는 사람들이 바보는 아니니까. 무슨 말인지 아시겠어요? 네. 그죠? 그러면 문제가 쉽게 나와서 쫙 갈렸어. 그럼 이게 10까지 나오는 경우가 없거든요. 30이라고 해볼게요. 그럼 이거 몇이야? 1이잖아요. 그럼 120 나오는 거야. 30대 있구나. 국어 같은 데서 옛날에 많이 표준 편차가 30대 많이 나와요. 그러니까 이런 식으로 계산이 되는 겁니다. 이게 표준 점수인데, 잘 들으세요. 이게 표준 점수인데, 그래서 국어, 수학 같은 거 이런 식으로 계산하고 탐구 같은 경우는 이런 식으로 계산해야 다른 점이 여기만 다른 거예요. 근데 문제는 2021년도, 그러니까 2021년도, 그러니까 2022 학년도가 되는 거예요. 자, 여기서 나온 김에 이거 학년도라는 말이 무슨 말일까요? 여러분들은 2025년도 수능이잖아요. 맞죠? 네. 잘 들으세요. 2024년도 학평이라고 나옵니다. 모의고사 볼 때. 무슨 말이냐면은, 잘 보세요. 말의 뜻이 다른 거야. 2025년 입학생을 위한 수능이란 뜻이에요. 그래서 학평은 우리가 출제한 게 2024년도 시행하는 학평이란 뜻이에요. 그러니까 웃긴 게 뭐냐면요. 선생님들도 그거 모르고 헷갈려 한다. 잘 봐요. 올해 3월달, 4월달, 7월달, 10월달 보는 학평 있잖아요. 네. 여기에는 2024 학년도라고 나와요. 네. 근데 6월하고 9월달에 모평 보잖아. 모평 볼 때는 2025 학년도라고 나와요.
그러니까 막 모의고사가 정리돼 있잖아요. 네. 모평을 찾을 거면 만약에 작년 시행됐던 모평을 찾을 거면 2024학년도가 작년 시행된 거예요. 그리고 학평을 찾게 되면 2023학년도가 작년 학평. 그러니까 학년도가 달라. 그러니까 말의 의미가 다른 거야. 그러니까 평가원이나 수능, 평가에서 내는 수능 얘네들은 2025년 입학생을 뽑기 위한 시험이란 뜻이고, 학평이나 이런 사설 같은 데서는 우리는 너네가 입학하든 말든 상관없어. 우리가 시행하는 년은 무슨 말인지 아시겠죠? 네, 달라요. 아, 나 이거 뭐 하고 있는 거야? 웃지 마. 자, 됐고. 자, 그런데 아까 표준점수 계산 방식이 있었잖아요. 근데 지금 표준점수 계산에 약간 다른 거지. 선택 과목이 들어가는 바람에 선택이 막 다르잖아. 수학도 확통이나 미적분 선택, 기하 선택이나 다 달라버렸잖아. 이걸 다 보면은 쓸 게 없고 제일 중요한 데만 얘기해. 표준점수 계산 방식하고 선택 과목에 대한 거를 조정한 거야. 그래서 잘 봐요. 이 말이 생긴 거야. 조정점수. 요거 하나, 그러니까 그대로 점수를 적용해서 표준 점수를 하면 문제 계산이 안 되는 거야. 왜냐면 전국 평균. 그래서 이거 봐요. 봐요. 만약에 미적분 선택이다. 미적분을 선택한 응시자들의 이거 뭐야? 수원수투의 전국 평균. 이게 더해지지. 네. 표준점수 계산할 때 그럼 봐봐요. 생각을 해봐요. 여기가 포인트야. 봐봐. 다른 거는 전부 다 이게 뭐냐면은 이거 표준편차고 이거 원점수고 평균이고 다 그거야. 근데 어디서 문제가 발생하는 거냐면은 봐요. 미적분 선택한 응시자들의 공통과목, 그러니까 수원 수투 그 부분의 전국 평균값을 더하는 거와, 그래서 확통 선택한 학생들의 수원 수투의 전국 평균 더하면 어디가 높아? 미적분이 높지. 미적분이 표준.
그게 틀린 다른 점이야. 그러니까 선생님도 이제 좀 수학 안 되고 뭐 <laughs> 전부 확통으로 몰아버렸잖아. 또 만약에 너네가 절대 간과해서는 안 되는 게 뭐냐면 예체능 학생들 수학 반영 안 하잖아요. 얘네들이 미적분 선택 거의 확통. 응시를 안 하는 학생이 있긴 있어요. 있긴 있는데 어차피 반영이 안 되지만 그때 만약에 너가 수학을 응시를 안 하면 영어를 당겨서 시험. 그때 멀뚱멀뚱 내가 그 시간에 그냥 있어야 되는 거야. 그러니까 예체능계 애들도 그냥 확통 선택해놓고 그냥 거기서 자요. 그러니까 평균이 엄청나게 낮아지는 거야. 네, 그러면 내가 만약에 3등급 정도 애들, 3등급, 수학에서 3등급 정도하고 뭐 4등급 위쪽에 얘네들 있지. 얘네들이 확통 선택한 경우와 같은 원점수에서 확통 선택한 경우와 미적분 선택을 했을 때 시행 초기 있죠. 2002학년도 이제까지 세 번 시행됐잖아요. 22학년도, 3학년도, 5번까지 하면 24학년도 세 번 시행됐잖아요. 수능에서 첫 해 때 3등급 정도 받은 학생. 네. 이 학생이 3등급이면 백분위가 몇 퍼센트예요? 어떤 학생이 통으로 80% 정도 나왔어. 그래서 3등급을 찍었어. 그럼 확통 선택한 학생 중에서 이 학생의 백분위가 첫 해 때 90%였어요. 네. 그러니까 그 전년도로 봤으면 수학 나형을 시행하면 얘는 1등급 받았어요. 네. 근데 재작년 있죠. 재작년에는 요 정도인 나이 요렇게 돼서 3급 받고 요렇게 됐으니까 확통 83% 정도 된 나이가 재작년 수능에서는 94, 약 이 근처에 있어요. 좀 줄었죠. 그렇죠? 근데 작년에 요번에 시험 얘가 98% 나왔어요. 그러니까 무슨 말이냐면은 시험이 어려우면 확통 선택하고 미적분 선택하고 해도 크게 나. 네. 그러니까 예를 들어 이런 거야. 그냥 2학년 때 모의고사 기준, 2학년 때 모의고사 기준으로 4등급 정도 받는 학생, 4등급 이상 받는 학생이면 미적분 하는 게 나아요.
확통 선택하면, 그러니까 왜냐면 2학년 때까지 모의고사에서는 선택이 없었잖아. 선택이 없었잖아. 선택이 없잖아. 예, 근데 모의고사 대충 한 3, 4등급권까지는 차라리 미적분을 선택하는 게 낫고, 5, 6등급, <laughs> 5, 6등급은 별로 차이가 없고, 7, 8등급 있잖아요. 7, 8등급은 그냥 미적분 선택. 왜냐면은, 아니, 같은 원점수에서 미적분에, 내가 확통 선택해서 7등급 나올 건데, 미적분 선택하면 6등급. 같은 점수에서도. 네. 무슨 말인지 아시겠어요? 그러니까 제도가 이렇게 돼 있는 걸 어떻게 하라는 거야. 이 계산 방식이 조정 점수라는 걸 사용하는데, 이 조정 점수가 이렇게 되는 바람에 평균치가 높은 애가 평균치가 높게 나온단 말이야. 그러니까 그게 지금 가장 수원 수투의 평균치가 높게 나오는 과목이 미적분, 그다음 기하, 그다음 확통이거든. 그다음에 국어에서는 언매가, 네, 근데 언매하고 화작은 제가 보면 한 2점 정도. 근데 수학은 차이. 근데 그거의 한 절반 정도는 예체능 애들 확통 평균을 낮춰주니까 그 현상. 예체능 애들 영향이 커. 예체능 애들도 거의 80% 신청. 이렇게 돼 있는 겁니다. 네. 이게 설명인데 요거는 필요 없고 그냥 아까 그 내용만 여러분.